출혈이 있을 때, 이게 여름이어도, 이게 뭐 늦겠다, 늦겠다, 이거 잠깐만. 근데 이거 잠깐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이제 진짜 안 답답하냐, 답답하냐 싸움이다. 이거 한 번에 맞춰야 된다. 이거. 아, 아. 석배급이었다 진짜 야이 싸가정 새끼야 기다 바로 바로 앞에서 중앙 맞추기 심형만들기 왜왜왜왜왜왜 왜왜왜왜왜 뱀에게 물렸어? 아, 그래? 어어어. 아, 이거. 는 근데 어이아이게 맞아. 이게 맞아. 왜냐면. 이게 맞아. 왜냐면. 이게이시 맞아. 는 독에 물이면치료이기가 쉽지가 않아예이게 네, 맞아. 이거 맞아. 음. 아 이거 아 이거 아거아 이거 아거 아, 아이템이 어, 잠깐만, 어, 뒤졌다. 이제 이걸로 간다. 아, 따 뭐야, 요? 아, 씨, 진짜, 아, 헤이, 아, 지금 교통사고, 말통사고 너무 심하네. 아. 야, 오히려 좋아. 그냥 가자, 노란색으로. 도다 도다. 어어어어 뭐야? 너 방금 뭐야? 아 채팅창 보다가 잘못 봐 가지고 아야 방금 말간 새끼 누구야, 임마? 오 오, 씨 오, 저건데? 안, 안 돼, 안 돼. 오, 뭐야? Full in the club. Down, down, down. Oh, oh, One thing goes wrong. One thing other than you smelling funny, you're the first O'Driscoll will shoot. <laughs> and quit breathing on my neck. Now we go left. The uh, road will take us up and round. <laughs> 아니 갑자기. 갑자기 기찻길 보니까 제크 존나 먹고싶네 옛날에 새마을호나 무궁화호 타면은 제크랑 바나나우유가 맛있었는데 갑자기 제크 존나 먹고싶네 아, 씨. 아, 씨. 아. 아 씨. 아니, 배그처럼 안 되네. 너무 현실적인데. 어돈 근데 돈안 깎겠다 그냥 죽으면 돈이 안 깎이네 다행이네 설마 이것도 아용병아노 진짜 어어어 아 너무 게임이 현실적이야 아니 이게 왜 죽어 게임인데 아 이건 가다가 이거 말 버리고 말 바꿔야겠다. 뭘 버리지마야 어차피 그래픽인데 너무 과몰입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야 마건적들아 그만해 이제 살다살다 마건적들도 살다 있냐 그만해 이제 총으로 쏴서 버리자고 그건 안되고 그래도 저하고 같이 한 세월이 있기 때문에 어? 자수하고 말을 훔칠까 그냥 훔치고 자수할까? 이게 더 좋아보이는데? 어 얘다 꺼져봐 Don't take a minute boy 그럼 일단 훔치게 이거 어? 어어어? ㅅ 그냥. ㅂ 이구만 어? 어? 콩쓰 말한테 잊었는데? 말을 사. 야 현상금 어떻게 내냐 좀 내자 이제 우체국 어디예요? 아.. 우체국 어디에요? 아 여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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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.. 꼼수가 뭔데? 아니 알려주면 안돼 이항하고 꼼수하자 아니야 근데 솔직히 내기 싫어 그나 맨날 나 죽이니까 존나 열받아 형. 몰라 그냥 내 인생. 야 이리 와. 야나돈안 내. 야 이X끼들아 돈안 내나. 새끼들아 돈안 내. 들어와. 현상금 내기 싫어. 이리 와그 어떻게 해요 이제 말말말 사러 가는 거 전설 말. 아 여기 레이크 이사벨라 오케이. Hey, Mister, help me. 닥쳐 새끼야. 내가 왜 도와줘? 아 발이 묶였어? 아 근데 그래 그래. 아 그냥 가시 멍청한 놈한테 내가 도와줄게 근데 너무 저 내가 정신이 없어서 그랬어. 미안해 미안해. 음. 너야? Are y 아야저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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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아니. 아니야 이게 나 나는 그게 그 뜻이 아니라 싸가지 없는 새끼야 미친 새끼야 보란 나그냐 그냥 보랐어 응? 응? 보랐어 새끼야 목격자 없는데요? 아, 씨... 잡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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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라고 새끼야! 빨리! 아 씨, 돌아갔나 이 새끼가. 윤병하는개 놈이가지고 그냥. 아 뭐해? 야, 아, 아왜 그러는 거야 이 새끼? 아 치명수배 떴네 또. 아 씨. 오 여기구만. 자 여기서 어떻게 합니까 이제 다 왔거든요. 하얀 야생 마를 찾아보라고요? 어어어어어 어. 늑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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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같은데? Easy, easy 야 도망! 야야 야! 야야 야! 야이 개! 아! 오 시, 진짜 미친놈이네 이거 진짜. 아아아 아! 아아아아 아! 빠빠 아, 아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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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빠! 어. 어. 뭐야? 어, 뭐고 이거? 오! 오 초파! 오 여기다. 여기다. 있다, 여기다. 있다, 여기 있다. 오, 이거 이거 어떻게 하면 돼? 어떻게 하면 돼? 야, 야, 야. 야, 어떻게 하면 돼? 화출 아니라고요? 아이씨 정말 이새끼 진짜, 진짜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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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다시 다시, 다시 저장 덮어쓰기 오케이. 오케이 H 누르면 다가가서 진정시키기 가능하다고? 이같은 새끼 H 이거 가면서 휘파람 부르는 거잖아, 말 부르는 거잖아. 나아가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뭐야 아야미 오! 조정! 여기 어디야? 아까 백마 찾았는데 아까 그싸가정 새끼들 그 새끼 때문에 그러게된게 아니야? 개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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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되게 아게대개새끼들아 눈치 좀게 아, 한 번만 진짜. 사실은 웬만해선 이제 나온다는 거야. 내가 위치를 알아버렸거든. 바로 여기 아 이제 늑대 안 나오겠지 진짜 아 늑대만 안 나오면 돼 늑대만 안 나오면 무조건 잡아 <목소리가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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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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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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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쩐아어쩐 아, 어쩐지, 가더라. 걸어가는데 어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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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쩐지어아지아쩐지 어쩐지, 빨리 끝내자, 이제. 봐봐, 이, 이렇게 하면은. 아, 순록, 저뭐 하는 거야, 위에. 봐봐, 이, 이, 이게 정석이라니까. 왜? 어아 아니 Sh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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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h. <coughs> it's okay. <coughs> Easy now. Let me have a look at you. Stay calm. Shh, easy now. Nice and easy. okay. Easy, easy. Whoa. Go easy. Down. now. <laughs>

어? 어오와아아아아아아아아아 어,